안녕하세요, 올란입니다. 제가 공포게임 프란체스카 게임을 가지고 왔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도 있다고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공포게임을 한번 해볼 거고, 네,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무슨 집이거든요? 일이라는 게 있고, 아, 근데 무서워서 못 누르겠어 사실. 이걸 눌러야 되는 걸 알겠는데 눌러볼게요. 어, 여기 엄마, 아, 여기 아빠, 엄마, 그리고 딸이고 동, 남동생인 것 같은데 어머님이 좀 무섭습니다. 어, 뭐가 떨어졌다. 뭐야? 어, 씨, 못 누르겠어. 어떡해. 어, 웃어요. 어, 무서워. 웃어, 웃어. 다시? 또 누르나요? 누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 오! 어, 어, 누가 지나갔어. 누가 지나갔어. 어떡해. 지금 이 공 같은데 공 계속 웃고 있거든요, 지금? 어, 뭐야? 왜, 왜 그래? 왜 그래? 어, 뭐야? 박살이. 심장 소리가 들리거든요, 지금? 어, 무서워. 오우, 오우. 어, 잠시만요. 어, 어, 무서워. 아니, 자꾸 사진만 눌러야 되나봐. 아니, 계속 웃기, 웃기만. 오, 뭐야, 누구니? 어, 애기다. 똑똑똑똑 누가 했고요. 아, 지금 누를 수 있는 게 이, 이 공이랑 사진밖에 없거든요. 아우, 사진 몇 번 눌렀지 지금? 다시. 계속 웃어요, 애기. 와! 어, 터졌어, 씨. 어, 깜짝이야. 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 으아! 아. 일 다시 이 bathroom이거든요. 지금 목욕실, 목욕탕입니다. 목욕탕. 여기도 누를 수 있는 거는 몇 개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세 개인데 일단 거울 앞에부터 Happy birthday, Mom. We know that you're suffer from illness, but we are sure that you will be fine soon. Love you. 엄마 생일 축하해. 우린 알고 있어. 너가 suffer. 뭐 어떻게 했다. 어, but 그러나 sure that you will be fine soon. 어, 뭐 조만간 만날 거 알고 있다. 뭐 이런 거 같네요. Love you. 사랑해. 이거 뭐지? 어? Poison? 에? 지금 독극물이 나왔거든요.
아, 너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쿵쿵쿵 거려 자꾸 머리 위에서. 어, 뭐야? 바뀌었네. I love you too. 뭐지? 뭐 이름을 적은 것 같은데 뭔가 낙서가 돼 있는 것 같고. I will not leave you. 널 떠나지 않아. I promise. 약속한다고 되어 있네요. 어, 왜 이렇게 무서워? 어, 어떡해. 와, 나왔다. 엄마인가 봐요. 오호, 어, 무슨 소리? 어, 씨, 욕조에 찼다. 씨. <laughs> 욕조에 찼는데. 예, 무서워. 이거 메시지가 또 있을 것 같거든. 없네. 아, 욕조. 아, 물 내려갑니다. 아, 소리가. 아우. 에이, 뭐야? 피야? 미쳤어, 씨. 아, 어떡해. 어떡해요, 여러분들. 어떡해. 어, 밖에 있어, 씨. 뭐야. 내용이 없어, 이제. 와, 씨. 저, 아, 어떻게 하지? 어, 무서워. 어우, 또, 어이구, 머리가 나왔다, 머리가 나왔다, 아이고. 우와! 와. 이제 세 번째 방이 이제 주방입니다. 아, 여기도 안 좋은 소리가 나네요. 자, 지금 누를 수 있는 게 달력, 어, 그리고 인형 흔들흔들 거리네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일단 달력부터 볼게요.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어쨌든 삼월 오일에 무슨 날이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이고, 인형이 이렇게 생겼네요. 인형이 피가 많이 묻어 있는 것 같아, 지금. 피가 많이 묻어 있고. 아이고, 무슨 소리가 납니다. 이제 어휴, 어떡하냐. 공룡 소리인 것 같은데. 어우, 무서워. 이게, 아이고, 뭐가 나오겠다. 아이고. 아, 인형을 누르면은 뭐가 바뀔 것 같아. 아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어, 소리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나온다니까. 아우, 씨. 아유, 오우, 어이구, 왔다, 왔다, 왔다. 심장 두근거리죠. 그거 왔다는 거예요. 내릴게요. 어, 여러분, 어, 저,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제발. 아직, 어, 아닌가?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Cancer? Cancer treatment? 어우. 어이구, 떨어졌다. 떨어졌죠? 마틴 스콧 School Student 아이디 Card. 학생증이네요. 어. 얘가 그 아까 가족 사진 나왔던 딸 같거든요, 지금. 이제 이 마지막 인형. 어이구, 어이구, 옵니다, 뭐가. 어이구, 어떡하죠? 어우, 소리가. 어이구, 어이구, 이게 왜 떨어져? 아, 어이구, 쉣. 아, 담 걸릴 것 같아. 아. 자, 이제 네 번째 방 왔고, 네 번째 방은 거실입니다. 지금 이게 뭔가 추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서 추리 같은 게 안 돼, 아예. 자, 지금 초상화랑 이제 여기 무슨 상자 같은 게 있는데 이 두 개만 또 클릭할 수 있네요. 일단 상자부터 까보죠. 음, 라디오구나. 라디오. 초상화, 어우, 초상화. 어이구, 잘생기셨네. 일단은 어, 그렇습니다. 그러고 이거 몇 번 누르다 보면 아마 눈이 막 파지거나 피가 날 것 같아요. 아마 좀 조심스럽게 눌러봅니다. 일단 별거 없는 것 같거든요, 이번엔. 이걸 뭘 눌러야 되나? 어이구, 어이구. 어? 어, 노래가 갑자기 나옵니다. 어우. 네. 어? 뭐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밑에 층에서 라디오를 하시는 건가? 일단은 어, 눈이? 어이구? 어, 눈이 움직이는데요? 갑자기? 아저씨 왜 그래요? 아이고, 이 노래가 또 나오네요. 지금 미쳐버려. 제일 처음에 나왔던 노래죠. 이게 다이닝 편에 나왔던 노래입니다. 지금 이거 반짝반짝 거리시는 거 보이죠? 지금? 지금 절 촬영하는 게 아닌가? 어이구, 어이구. 아, 여기를 둘 자신이 없는데요, 솔직히. 분명히 뭐가 나오거든요? 갑니다. 어이구, 놀래라. Sorry, sorry and인가요? And goodbye. 와, honey. 아, I am so lucky to be you. 어, 모르겠고요. I will always love you. 항상 사랑할 거야.
아휴. 야, 이거 권총이 왜 있죠 갑자기? 아, 권총 보고 누른 사람 또 처음 보네. 권총이 왜 있지? 아, 방아쇠. 어, 아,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씨. 아, 아, 씨, 정말. 어, 눈 또 이상해. 어, 내려봤어. 어이구. 어이구, 왜 그러실까? <gasps> 어이구, 참. 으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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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제 더하우스 일 마지막 다섯 번째 방 복도편이고요. 아, 여기가 제일 기괴하네. 소리 자체도 너무 기괴합니다. 빨리 끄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서 오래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영상이 몇 분 편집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거의 이십 분째 하고 있거든요. 지금 너무 무서워서 지금 천천히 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은 천천히 한번 봅시다. 지금 종이 누를 수 있고 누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어? 안 눌러지네요? 어, 뭐죠? 안 눌러집니다. 아, 여기, 어, 여기 버튼 있네요? 오? 이렇게 밝다고요? 이제 주워볼게요. I'm sorry to God for what I have done. I love my family, so I kill my family. What? 그러니까 엄마가 약간 죽을 상황이라서 자기가 아니면 죽어서 이제 가족들까지 어쩔 수 없이 데려갔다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아이고. 자, 빨리 가봅시다. 아, 불 끄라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왜냐면은 지금 이거랑 누를 수 있는 이거밖에 없는데, 아, 정말. 자, 불 끕니다. 아, 다시 불 켤까요? 지금 이 위에 불 켜고 끌고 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뭔가 이제 슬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삼, 이, 일, Let's go. 봤죠? 제 말 맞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튀어나와요. 아까 분명히 하나씩 더 튀어나옵니다. 여기서 불 켤게요. 무섭습니다. 어이구, 고장나도 피. <gasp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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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옵니다. 어이구, 피가 위에서 그 머리가 떨어지겠네요. 아이고, 오셨구나. 어머니, 어머니. 으아! <laughs> 아, 이렇게 더하우스 일 프란체스카 공포게임 한번 해봤고, 어, 예전에 이 시절에는 뭐가 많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심장마비가 일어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굉장히 무섭게 게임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보시죠. 빠염!